안녕하세요. 식약처로부터 통증 완화 의료기로 인증받은 의료기입니다. 이 제품에 보면 이 부위만 그 움직이는데 기계가 거의 정 가운데 여기 항상 센터를 여기에 맞춰 주셔야 됩니다. 자, 수건을 이렇게 싸십시오. 이렇게 싸시는데, 그리고 그 바닥이 미끄러운 데는 안 됩니다. 온목이라든가 이렇게 해서. 그래서 꼭 제품에 뭘 깔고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시고 여기에 스위치를 넣으시고, 모델을 보면 제일 처음에 받는 부위가 혁대 바로 밑에 이 둔부, 측면부의 둔부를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이거하고 처음에 일 번 여기고 일 분 동안 일 분에 삼십 번 움직이는 기계를 느끼고, 반대로 또 이 번째는 이쪽 부위에 삼십 번을 해서 이렇게 받아야 됩니다. 근데 여기도 안 되고 여기도 안 됩니다. 반드시 이렇게 그 혁대 밑에 한 이, 삼 센티미터 밑에 부위에 맞춰서 꼭 해야 됩니다. 여기, 그래야만 최적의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보면 혁, 이 혁대 밑에 이 주머니 있는 부분이 있죠. 주머니. 주머니의 이 부분에 받게 됩니다. 이 부분은 한 열다섯 번 정도 움직이는 걸 받게 되는데, 양쪽에 이 부분 먼저 받고 다음에 이 부분 받고, 이제 그 다음에는 이, 어, 미골의 바로 위에 그 천골 끝부분이죠. 이 부분부터 이렇게 받아가면 조금씩 조금씩 이어서 받게 됩니다. 자, 이리로 누워볼까요? 먼저 여기에 궁뎅이를 대고 누워볼까요? 아까 말했듯이 이제 이 부분 이렇게 한쪽부터 이쪽부터 닿게 되는데, 이렇게 다리를 오므리고 이렇게 조금, 근데 조금 올라가셔야 돼. 예, 이렇게 해서 몸이 이렇게 팔이, 팔까지 해서 이렇게 몸이 돌아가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측면만 받게끔 해야 되겠죠? 이렇게 해서 삼십 번이 기본입니다. 삼십 번 움직이는 거. 자, 삼십 번 했다 생각하고 반대로 돌려볼까요? 이렇게 이런 자세, 아주 정확한 자세입니다. 이렇게 해서 삼십 번 역시나 움직이는 건. 근데 첫날만, 첫날만 두 번 해주면 삼십 번, 삼십 번 두 번씩 하는 게 좋습니다. 첫날만. 너무나도 변형이 심했기 때문에 완벽한 교정을 위해서 첫날만 두 번씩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몸을 돌려서 그대로 돌려서 이를 오므려서 하, 체중이 한쪽만 쏠리게끔 해야 됩니다. 근데 만약 돌아갈 때 아프면은 아프면은 반드시 이거 조금만 더 위로 상체를 올리면 됩니다. 그렇게, 그리고 첫날은 어, 보통은 이십 번 정도 하시고 다음부터는 열다섯 번씩 하면 됩니다. 됐고 이제 반대로 바꿔볼까요? 더 올리실까요? 이렇게 해서 완전히 이 체중이 이쪽으로 한쪽으로만 쏠리게끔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이 골반 교정이 안 오고 가끔가다 이제 오래 쓰면은 안 오고 그냥 이게 청구를 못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건 안 됩니다. 절대 안 됩니다. 골반 교정이 이루어지지 않으면은 척추 교정이 굉장히 안 되는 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반드시 골반 교정은 필수입니다. 필수. 자, 이제 그리고 하늘 볼까요? 조금 더 올라갈까요? 그 항문에서 바로 올라가면 그 뼈 툭 튀어나온 부분인데 천골 끝부분이죠. 그 부분에 이렇게 맞춰서 해야 됩니다. 그, 그 부분부터서 전체적으로 삼 센티미터 간격으로 이렇게 열다섯 번 정도 하고 밑으로 조금씩 조금씩 이동해야 됩니다. 근데 만약 삼 센티미터 이상 움직이게 되면은 제대로 된 교정이 안 돼서 효과가 경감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삼 센티미터 정도로 이동을 해서 밑으로 조금씩 조금씩 내려갑니다. 그리고 변형이 심하신 분은 그 통증이 첫날은 좀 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견딜만 합니다. 대다수가. 정 못 견디겠으면 수건을 한 겹 더 싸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러나 가능하면 수건 한 겹만 싸셔서 하시고 삼 센티미터씩 반드시 삼 센티미터를 고수하면서 내려가셔야 되겠죠. 자, 조금씩 움직여 내려가 볼까요? 네, 많이 내려가면 안 되고 이, 이 모델처럼 한 삼 센티미터 정도로 여기 저 내려가면 됩니다. 자, 그리고 첫날은 많이 아프다 하더라도 두 번, 세 번 받을 때는 점점 통증이 없, 못 느끼게 됩니다. 그러니까 걱정 마시고 잘못되지는 않으니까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조금씩 내려갈까요? 자, 이런 식으로 삼 센티미터씩 십오, 어, 십오 회 정도로 하면 됩니다. 그리고 첫날은 이 천골 부위를 한 번 더 해주는 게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천골이 매우 중요합니다. 천골 때문에 그, 뭐, 저, 골반 통증하고 그리고 무릎 통증 그리고 허리 요통에도 관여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천골 중, 뭐 중요한데 천골을 이렇게 체중을 실어서 이렇게 많이 받는 게 좋겠죠? 자, 내려갈까요? 조금씩.
이렇게 움직이면 됩니다. 이렇게 움직여서 자, 열다섯 번씩 했다고 조금씩 내려가 볼까요? 자, 계속 조금씩. 자, 열다섯 번씩 하는 겁니다. 첫날. 첫날은 열다섯 번씩. 근데 요추는 허리, 허리라고 이제 우리가 말하죠. 요추는 열 번 내지 열다섯 번 해주면 됩니다. 조금 더 내려갈까요? 이제 이 부분부터 흉추가 이제 마지막 부분인데, 이 부분부터서는 이렇게 베개, 붕대를 들고 베개를 받쳐줘서 해야 하면 됩니다. 이렇게 안 하면 굉장히 몸이 불편한 분들이 많습니다. 이 부분 이렇게 하고, 자, 이렇게 열다섯 번 내려갈까요? 근데 사람에 따라서 아픈 부위가 다 다릅니다. 건강한 사람이라면은 받을 때 조금 시원하게만 하지 아무런 느낌이 없습니다. 그러나 뭐 어느 척추가 변형이 심한 부분은 첫날 받을 때 아픈데, 사람에 따라서 이 부위 여기가 아프거나 여기가 아프거나 각각 다릅니다. 요추가 받을 때 아픈 사람, 엉치 받을 때, 천골 받을 때 아픈 사람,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난 똑같은 게 아닙니다. 자, 계속 좀 내려가 볼까요? 그리고 여기서 흉추부터서는 반드시 팔을 오므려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오므리면 안 되고요. 반드시 안전히 묶어서 이렇게 해야만 그 척추가 뒤로 돌출이 됩니다. 척추가 뒤로 돌출이 돼야만 그 완벽한 효과를 볼 수가 있지, 팔을 뭐 적당히 이 정도로 뭐 이렇게 했다면은 의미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조금씩 내려가 볼까요? 이렇게 많이 내려가면 안 됩니다. 반드시 몸을 좌우로 흔들면서 내려가는 게 제일 좋겠죠. 예, 그리고 여기 여자분들은 브라자끈 있는 데부터서는 다리를 오므리고 궁뎅이를 들어서 체중을 실어줘야 효과가 제대로 납니다. 만약에 힘들어서 못하게 생겼으면 베개를, 이거 베개를 깔고 해도 도움이 되긴 됩니다. 정확한 효과를 보시려면은 이렇게 궁디를 들고 체중을 실어줬을 때 효과가 더 확실합니다. 내 체중이 실어서. 자, 조금씩 내려가 볼까요? 다시 궁디에 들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자, 조금씩 내려가 볼까요? 자, 한 번만 더 내려가면 되겠네요. 네, 이 부분까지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여기까지 하시고, 아까도 말했지만 전체적으로 하루 첫날만 전체적으로 두 번쯤 해주고 다음부터서는 한 번만 해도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그 첫날은 한 이십 분 걸릴지 몰라 나중에는 십 분 미만이면 끝날 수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